만나면 반갑다고 기관용탄. 응, 날았어. 상처 파괴. 떨어지면 계속 쌓여 관통탄. 드륵 드륵 드륵. 어, 뭐야. 공격 오면 어쩔 건데, 어? 응, 어쩔 가드. 그러다가 용탄 게이지 차면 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쏘다가 상처 부서지면 또 다운되는 기야. 그럼 머가리에 드륵 드륵 드륵. 뭐야, 빡쳤니? 응, 어쩔 가드. 드륵 드륵. 끝. 관통 헤보 공략입니다. 장비 세팅은 고어 베타 사 셋과 머리 방어구엔 다하딜라 헬름 베타를 사용했습니다. 호석은 도전의 호석 이 단계를, 복장은 식공으로 입었습니다. 무기는 아티어인 희귀도 팔 그라이픈, 속성은 마비로 마비탄 레벨 이를 여섯 발씩 두 탄창을 쏠 수가 있습니다. 생산 보너스는 전부 공격으로 하고 복원 보너스는 장전수 강화 두 개에 기초 공격력 강화 세 개로 구성했습니다. 보우건 커스텀은 관통탄 강화 하약 그리고 기관 용탄으로 맞췄고요. 장식주는 무기인 관통주와 초심주를 중심으로 끼워둔 다음 공격주, 사법주, 집중주, 초심주, 적탄주, 초탄주 온갖 장식주를 다 써본 결과 특사주의 효율이 가장 좋았습니다. 기관 용탄을 전부 맞추면 사십 히트에 대략 이천이백 데미지 정도가 나오는데 여기에 특사주를 사용하면 사십 히트에 이천팔백 데미지 정도로 가장 많은 딜량 상승을 보여줍니다. 헤보는 속성탄을 제외하고 기관 용탄이 메인 디피에스의 기둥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이 빌드의 킥이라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장비엔 혼신주 세 개와 도전주 두 개로 도전자 오 단계와 혼신 삼 단계를 맞췄으며 한강주 두 개로 무아지경 삼 단계를 맞춰 광용증 극복 시 추가 회심 십 퍼센트까지 챙겼습니다. 그리고 송납주와 연격주를 각각 한 개씩 챙겨 가성비 효율로 구성했습니다. 남은 장식주 자리엔 본인 취향에 맞춰서 아무거나 끼워주셔도 되는데 저는 무결주를 선택하여 약간의 딜량 상승을 노렸지만 전체적인 디피에스만 따지고 보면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습니다. 관통 헤보의 운영법은 정말 쉬운데 몬스터와 조우하자마자 기관 용탄을 박아주시면 됩니다.
モンスターにとっても条件は同じはず。
이때 식공복장이 있으시다면 기관 용탄 쏘는 도중에 입으셔서 용혈 게이지 추가 확보가 가능합니다. 이후 관통탄 쏘시면서 용혈 게이지가 모이면 다시 기관총 쏘고 기관총 다 쏘면 다시 관통탄으로 돌아가고 이러면 헤보 운영은 끝입니다. 물론 공격 모션 중엔 가드가 안 되기 때문에 몬스터 눈치 보면서 공격이 올 것 같으면 사격을 멈추고 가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몬스터가 공격하려고 몸을 일으키자 사격 중지 후 패턴 한번 봐주고 가드 올려서 수비. 엥? 이게 내가 아니네? 아무튼 헤보 운영법은 이게 끝입니다. 뭐 이리 단순하냐? 원래 헤보는 그런 무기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확인이 되는 대로 답글 달아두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모두 퍽파.